본 주제로 돌아가면은 사실 통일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제가 짧게 제 자랑을 하자면은 며칠 전에 제가 그 정치 말고에서 북극항로가 완전 허위다, 이거 사기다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했는데, 북극항로의 약간 예찬론자가 전재수 장관입니다.
네. 음. 그렇죠.
전재수 장관이 부산의 해수부가 이제 이전을 하면서 그거를 토대로 북극항로를 개척해야 된다, 이 얘기를 주구장창 떠들면서 부산시장이 되고 싶은 빌드업이다라고까지 얘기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김준호의 이 예측이 또 맞아떨어졌습니다. 지금 뭐 전혀 다른 사안으로 되긴 했지만 통일교 금품, 이 금품이라 하면은 까르띠에 시계, 불가리 시계, 그리고 이천만 원인가요? 사천만 원을 이제 받았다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의혹이고, 전재수 장관은 오늘 이제 미국 출장이 끝나고 한국에 입국하는 길에 이거는 절대로 아니다라고 본인이 주장하면서 자신의 결백을 꼭 입증하겠다라고 하면서 해수부 장관 자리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경찰 이제 국수부에서는 다른 특별팀을 편성해가지고 이 사안에 대해서 이제 수사를 시작한다라고 했는데, 우리 변호사님께서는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저는 사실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해요.
음.
이거 지금 정권이 흔들릴 사태입니다. <clears throat> 게이트예요.
게이트로 넘어간다.
왜냐하면 이 통일교 사태 때문에 지금 권성동 의원 구속돼 있습니다. 우리 그거 기억해야 돼요.
음.
통일교 사태 때문에 권성동 의원 구속돼 있는데 민주당의 주요 정치인들한테 돈을 줬다라는 진술이 나왔는데 특검이 덮었어요.
네.
근데 지금 되게 구체적인 것들이 튀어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재수 전 장관이 지금 완전히 해수부 장관을 사의하는 정도까지 가버렸습니다.
예.
어제 또 뭐가 있었습니까? 피디님 이번에 제 페북도 한번 올려주세요. 아니 저 진짜 어제 저 이거 보고 기함을 했는데 맨, 맨 위에 거.
음.
이거 보세요. 근데 이재명이 직접 연락 왔어요. 직접 총재님 뵙겠다고. 제가 지금 정신상 쪽에 확인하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이 통일교 관련돼 가지고 여야 관계없이 아주 강하게 수사하라고 지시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좀 뭘 믿고 저러는 걸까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통일교 게이트예요, 게이트. 이거는 정말 이거는 정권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이재명 정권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통일교 게이트인데
만나고 싶다고 했는데 못 만났나?
장동혁, 이호선, 장예찬 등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나 하면서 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뭐 해요, 진짜?
통일교 게이트인데 지금. 에?
이 유튜브의 폐해다, 이건.
이게 이분들이 보수 맞아요? 응? 아니, 나는 진짜 의문이 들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의 특급 구원투수 역할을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
기사, 기, 그 피디님이 기사 잘 띄워주셨네. 저거 하고 있지, 저거. <laughs>
그게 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통일교가 지금, 통일교 게이트가 지금 이재명 대통령을 정조준하고 있어요, 지금.
네.
그 지금 이 당의 장, 이 정부의 장관이 지금 흔들리고 정조준하고 있어요. 게다가 우리는 이미 권성동 의원 하나 내줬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이미 내줄 만큼 내준 거야, 이미.
그러니까 민주당의 논리가 약간 저 제목처럼 부끄럽고 천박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권성동 의원이 지금 구속이 될 당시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의혹이 나왔을 때. 저라고 돈봉투 일억 받아가지고 정치인이 어, 사이비 종교 같은데 연결돼가지고 저게 말이나 되냐, 빨리 구속시켜야 된다. 저 사람은 어, 빨리 본회의에 올려가지고 어떤 식으로든 감옥에 집어넣어야 되고 있을 수 없는 짓이고 어떻게 저런 짓을 할 수 있냐라고 엄청 강하게 비판을 하더니 정동영 장관과 전재수 장관 얘기가 나오니까 수사를 할 때까지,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비판은 자제해야 되고 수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정치인들이 나서서 너무 이렇게 사람을 유죄가 확정된 것처럼 몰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했는데, 중요한 게 그 키맨이 윤영선 본부장은 똑같은 사람입니다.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도 윤영선 본부장에 관련된 그 발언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구속이 된 거고요. 전재수 장관 그리고 정동영 장관도 매 한 가지예요. 근데 왜 국민의힘 정치인은 감옥에 집어넣어야 되고 지금 저 두 사람에 대해서는 왜 자꾸 수사가 진행되는 걸 봐야 되죠? 저분들도 빨리 집어넣어야 돼요. 특검도 똑같이 특검 한번 받아봐야 돼요.
그럼요, 그럼요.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어요.
맞습니다.
빨리 빨리 집어넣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권성동 의원도 증거인멸 우려 있다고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빨리 집어넣어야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걸 강력하게 요구할 때인데 지금 뭐 전 당대표 가족 개인정보 공개하면서 그것도 개인정보 보호법 정면으로 위반하면서 공개하면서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좌파 언론들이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이 죄다 우리 당 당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걸 덮어야 되니까.
물어봐요, 계속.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계속 계속 좌파 언론들이 좌파 언론들한테 땔감을 주고 있어. 지금 통일교 게이트 덮는데.
아니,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좌우 합작이지. 이게 좌우 합작이야. 좌우 합작인데 나는 이 사람들이 이제는 우파인지도 모르겠어요. 보수 맞아요 이 사람들?
아니에요. 아니, 이 사람들이 이제 옹색하고 치졸해지니까 변명을 한다라고 이제 박민영 씨가 나와서 한 얘기가 여론 조작을 자꾸 얘기하는데 가소롭다라고 생각하는 게, 자, 여러분들, 저는 저 얘기가 나올 당시에 당의 대변인을 했었고, 우리 박상수 변호사님도 인천 서구의 당협위원장이었고, 저도 서울 노원구의 당협위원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 당협위원장은 고위당직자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까지도 저는 국민의힘 홈페이지에 익명 게시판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이 어떻게 여론을 조성하고 여론을 이끕니까? 네이버에만 들어가도 수많은 뉴스가 쏟아져 나오는데 당원 게시판을 가지고 여론 조작이다, 여론을 선동했다, 사실관계를 떠나서 무슨 여론을 손을 댑니까? 당원들도 안 들어가는 당원 게시판을 소수 당원들이 들어가서
아, 그냥 그리고 뭐 그 썼다는 것도 뭐 하루에 몇 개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냥 그 논리 자체에 우리가 기어 들어갈 이유도 없고 그냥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정부 전체가 흔들릴 최대 규모의 게이트가 터졌는데, 네, 게이트가 터졌는데, 야, 민 좌파한테 땔감 주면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음, 미친 사람들이에요. 이건 게이트죠.
좌파한테 땔감 주면서 그러니까 엠비에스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로 무너지려고 이십 퍼센트 딱 걸리지 지금.
맞아요.
예. 근데 근데 그냥 좌파 위에서 민주당 위에서 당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냥 민주당 위에서 하는 거예요. 그냥 민주당 위에서.
한국 갤럽은 볼 필요 없다라고 했으니까 오늘 나온 엠비에스를 한번 찬찬히 잘 들여다봤으면 좋겠고요. 지금 저도 이제 느끼지만 지금 한동훈 대표는 현재 국민의힘 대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나 기타 여러 정당들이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 주제로 넘어가면 꼭 한동훈 대표 얘기를 꺼내요.
예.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겠다는 거죠. 언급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 스스로가 저렇게 실책을 남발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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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대표를 끌어들이면서 물타기를 계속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박상수 변호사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적 그리고 여야 정치인이 모두 연루가 돼 있는 이런 거대한 사이비 종교와 관련된 게이트의 문이 열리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어쨌든 우리 변호사께서 말씀하셨다시피 한 팔을 내줬기 때문에 저희는 저 사람들의 몸통과 목을 자를 수 있는 상황도 사실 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거에 대해서 자꾸 물타기 하는 형식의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미치고 환장을 노르시죠 지금.
예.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진짜 아니 권성동 의원이 감옥에서 울겠어 지금. 예? 나는 나는 여기 왜 있냐고.
장 대표 뭐해?
장 대표 뭐해 하면서 어? 나는 여기 왜 있냐고. 아니 진짜 정말 그 사자성어 중에 있잖아요. 육참골단.
음,
예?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한다고. 아니 지금 우리는 하, 살을 내줬다니까요. 아니 당의 중진 의원이 지금 그냥 증거인멸 우려랑 이런 것들 때문에 그냥 교도소 지금 구치소를 가 있어요.
가 있어요.
교도소는 아니죠.
네, 구속돼 있죠.
구치소로 가 있어요 지금. 근데 근데 전재수는 뭐 저러고 돌아다니고, 에? 이재명 대통령은 또 뭐야? 어? 직접 만나러 정동영 어? 통일부 장관이라고 통일교 갔냐라고 오늘 한동훈 대표가 정말 라임도 좋게 쳤던데 그럼 뭐 하고 있어 지금?
네, 네.
지금 에?
그러니까 통일, <laughs> 통일부가 그, 그렇지, 그런 통일이지.
어? 통일부라서 통일교 갔냐 이러고 있는데 어?
음.
지금 어? 장동혁, 장예찬, 뭐 이호선, 어? 김민수 뭐 하고 있냐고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지금. 통일교 쳐들어가야지 지금. 뭘 쳐들어가던 뭘 하던 권성동 의원을 위해서라도 어? 권성동 의원이 얼마나 지금 속상해.
울고 있을 거야, 지금.
나만 받았어 이럴 수가 어?
그러니까 독방도 못 들어가시고 지금 힘들어 하셨는데, 아니, 우리 장 대표님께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 지금이야말로 당성을 보여줄 시기입니다.
진짜 정말. 예.
네, 당성을 좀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예.
당대표가 당성을 보여줘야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성을 보여주셔야 나머지 우리 친위대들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 지금 이 당성이 도대체 무슨 당성입니까? 공천 주지 마세요, 저분들. 뭐 줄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지만.
야, 진짜 통일부 장관이 통일교를 다루는 장관이라 통일부인가? <laughs> 그죠?
그렇죠.
어, 예. <laughs> 통일교를 관할하는 장관, 통일부.
아, 저거를 내가 했어야 됐는데.
그러면 기독교를 관할하면 기독부.
아,
<laughs> 불교부. <laughs> 근데 통일부는 있는 거야. 통일교를 장.
잘했네. 잘 찾아갔네.
어이가 없네 정말. 예.
네, 아, 저 라임에 뺏긴 거에 대해서 통탄스럽다는 말씀 드립니다.
음. 네. <laughs>
지금 통일교가 이제 저희가 약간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면은 진짜 줄줄이 소세지로 민주당 정치인들 얼마나 나올지 모릅니다. 왜냐면은 아까 잠깐 그 기사 보여주셨다시피 그 짤을 보여주셨는데 이재명 대표 당시에 만나고 싶다라고 본인들이 타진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임종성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통일교 관련된 거에 대한 역할을 또 꽤 많이 했다라고 해요. 근데 그 임종성 전 의원이 어떤 사람이냐? 이재명 대표의 가신그룹인 칠 인의 멤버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과연 통일교가 민주당과는 연이 안 닿았을까요? 자, 우리 생각해 봅시다. 우리 로비스트라고 했었을 때 로비스트는 한 정당에만 로비를 하지 않아요.
음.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양당에 다 로비를 한다는 겁니다. 그럼 돈을 과연 국민의힘만 받았을까? 절대 아니죠. 지금 나오고 있는 것 자체가 민주당 쪽에 오히려 보면은 지금 더 치명적인 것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코너에 몰린 멍멍이가 크게 짖는다고 지금 대통령이 나와서 하는 얘기도 수사를 더 강하게 제대로 하라고 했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재발등을 찍고 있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요.
지금 보면은 이 정부의 장관 한 명은 지금 스스로 사퇴를 했고 통일부 장관도 오래 못 갈 것 같은데 장관들이 줄줄이 별들이 수루룩 빽빽 우두두두둑 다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이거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예, 매 눈으로 끝까지 추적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국민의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야당이 야당 뭐 역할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민주당이 하는 저런 실정과 민주당이 얼마나 썩고 부패했는지 명명백백히 잘 밝혀야 되는 것 같은데, 야당이 야당 역할을 못하고 야당 대표가 야당 대표 역할을 못하니까 마지막 주제를 잠깐 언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국민의힘이 비대위가 된다라는 얘기가 이제는 거의 사람들이 대놓고 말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보면은
비대위원장도 거의 대놓고 말하고 있어요.
대놓고 말하고 있죠. 지금 보면은 이제 백팔 명 정도가 이제 백칠 명이죠.
어떻게 보세요?
우리가 이제 백칠 명인데 백칠 명이 있는데 그 중에 친한계가 보통 보면 한 삼십여 명 정도로 분류를 했죠.
네. 음, 그렇습니다.
이십에서 삼십여 명. 예, 그 정도였는데 오십 명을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당내 여론은 이제 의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십 명을 넘어가, 넘어가게 되면 현 지도부는 버티기가 힘들어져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지금 보면은 벌써 그 십이월 삼일 날 사과를 발표할 때 그 이십오 명 발표에 정말 생소한 이름들이 한 다섯 명 들어가 있었죠.
네.
뭐 조은희 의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엄태영 의원, 그다음에 뭐 최형두 의원 뭐 해가지고 이렇게 잔뜩 들어가 있었어요.
맞아요. 음. 이상희 의원까지.
네, 이상희 의원 뭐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럼 거기서 한 다섯 명, 그다음에 권영세 의원 여섯 명, 그죠?
네.
그다음에 이제 권영진 의원 일곱 명, 예, 그다음에 김대식 의원 여덟 명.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근데 그렇게 나가는 사람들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어, 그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배윤. 아, 윤한홍 의원이 있네.
<laughs> 맞아요.
배윤의 오리지널 윤한홍 의원 아홉 명. 예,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나오는 사람이 공개적으로 지금 사실상 주하우, 주호영 의원도 있네요.
주호영 의원.
이런 사람들한테 배윤 하잖아요.
예.
배신자 윤.
음.
예, 원래 배윤은 친한계가 배윤이었어요.
맞아요.
한 삼십 명 정도.
네.
근데 지금 열 명이 넘어왔죠.
네.
배윤이 사십 명이 됐어요. 아직 공개적으로 얘기 안 한 사람들까지 더하면 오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미.
훨씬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지도부는 못 버티는 거예요.
음.
게다가 지금 배윤의 선두에 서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친윤에서 제일 앞장서 있던 사람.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찐윤.
그러니까 그러니까 초재선 정도의 어떤 그런 사람들. 예를 들어 뭐 강명구 의원, 조지현 의원 이런 사람이 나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버티고 있는 것 같고, 오히려 그 친윤의 지도그룹이 되는 사람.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어, 장예찬 씨가 배윤, 너도 배윤, 너도 배윤, 어, 아니 서정욱 변호사가 얘기하는 거예요. 너도 배윤, 너도 배윤 막 이러면서 어, 그렇게 얘기하는 그 배윤의 흐름 안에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사실 뭐 친한계가 오십 명 정도라고 봤었을 때, 그럼 그 나머지 오십칠 명이 뭐 반한이냐?
네,
아니요.
그 중에 열 명가량 정도 빼고는 대세론자들이에요.
그럼요.
무게추가 기울면 확 기운다는 게 지금 이분들은 언제 커밍아웃을 해야 되냐, 언제 이 사람들에 대한 배윤을 해야 되냐에 대한 타이밍을 재고 있는 거지.
음.
김미애 의원 같은 경우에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에 관련돼 가지고 강하게 사과를 했거든요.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두가 다 언제 하선을 하냐, 언제 뛰어내리냐의 문제지 이미 그 엑소더스는 시작됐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죠.
아, 그래서 사실 어, 십이월 삼일 이후에 연말설이 유력설로 떠오르기는 했지만 지금 연말은 뭐 얼마 안 남았고 한 이십 일밖에 안 남았고 어, 현재 분위기상으로는 구정이 설이 디데이가 될 것 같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아, 도지사에 나가려는 최고위원이 있어요.
네.
네, 누군지 얘기는 안 할게요.
네.
그분이 당헌 당규상 아, 구정 전에 물러나야 됩니다.
네. 시기에 맞게 선거 구십 일 전이죠, 그러면은.
예, 예. 예, 예. 아, 그 선거 구십 일 전은 아니고 우리 당은 당헌 당규가 제가 찾아보니까 그 예, 예비 후보로 이제 할 때, 그때 이제 물러나야 돼요.
네. 당헌 당규 상 사퇴해야 되는. 음.
예비 후보로 할 때. 경북도지사들 뭐 하려면은 예비 후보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물러나야 돼요. 예비 후보 할 때 최고위원회에서.
음.
그럼 한 명은 일단 물러났어요.
네.
누가 봐도 장동혁계라고 얘기할 수 없는 분, 내가 누구 얘기, 얘기 안 할게요. 두 분이 계세요.
예. 네. 알죠? 음.
예, 물러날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럼 벌써 세 명 물러났어요.
음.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당헌 당규상 네 명 물러나면
매직 넘버 하나가 필요하네요.
딱 한 명이 필요하죠.
음.
누굴까요? 모두가 머리에 떠올리는 그분입니다. <laughs> 김민수는 아닐 거예요.
누구죠? 음. 그, 그렇겠지.
<laughs> 예.
명분이 안 서니까.
예, 김민수는 아닐 거예요. 근데 또 김민수가 돌아서면 그것도 진짜 대단하겠다.
음. 아! 내가 승진이 하고 싶어서.
어.
어, 저는, 음, 강남 서초에 살아보는 게 소원입니다.
예. <laughs> 근데 자 봐봐.
<laughs> 여기까지.
그 한 분의 그 한 분의 초선 의원이잖아요.
음.
그 한 분.
음.
그 한 분의 위에 누가 있어?
음.
윤한홍, 주호영.
음흠. 음흠.
이런 분들이 과연 그 한 분의 밑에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예. 그럼 그 한 분의 선택도 지금 윤한홍 의원, 주호영 의원이 얘기하는 거 보면 대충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강한 대세론자죠. 강한 대세론자고.
예, 예. 그러면 자 이제 어, 결론은 정해져 있습니다.
음.
이 한 명에 의해서 이미 결론은 정해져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미 장동혁 대표를 무너뜨릴 시나리오는 다 나왔어요.
음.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냐? 누가 비대위원장을 할 것이냐 이거잖아요.
음.
비대위원장은 우리 당헌 당규상 송언석 원내대표가 지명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송언석 원내대표가 혼자 지명할 수 있느냐? 그렇진 않을 거예요.
절대 못하죠.
네, 그러면 송언석 원내대표와 그 비대위원장은 누가 할지와 관련돼서 이제 논의가 펼쳐지게.
그렇습니다.
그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지금.
음.
저는 그 단계까지 와 있다고 듣고 있어요. 예. 누구로 할지는 한번 두고 보시죠.
네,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시죠.
예. 네, 누구로 할지는
김준호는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설이라고 했습니다. 음.
음, 예, 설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설이 맞고 그때 왜냐면 한 분이 도지사 <laughs> 출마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그분은 도지사 가시면 좋겠어.
음. 도지를 사러 가는 건 아니고 투자 목적은 아니고, 음.
아니 그 왜냐면 직업으로 최고위원을 너무 계속하고 계셔서 <laughs> 그냥, 그냥 도지사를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그러니까 그분의 염원이고 소원이죠. 그분의 염원이고 소원이고, 음, 약간 계획이 틀어진 분위기긴 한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본인이 어떤 식으로든 그 선출직을 나가고 싶어하는 그 욕망을 어, 놓을 수 없는 분 한 분 아시지 않습니까?
예. 네.
그분이 최고위원은 음.
이번 주 토요일에 아, 소장파 범계파 모임이죠. 첫목회 송년회가 있습니다.
어, 예, 예.
네, 거기 깜짝 손님이 한 분 오십니다.
예.
네, 오십니다.
누굴까요?
네, 오세요. 예.
네.
뭐 기사 나오지 않을까?
말하기 좋아하는 분들이 꽤 많은 모임이기 때문에 예, 어떤 식으로든 홍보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 기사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한 분 오십니다. 그날.
예.
예.